집주인이 그렇게 중범죄를 저지르진 않았지만 약간 좀 킹받게 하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아침에 일찍 출근해야 돼서 자려고 누웠는데 어디선가 구리구리한 냄새가 나는 거야. 내가 방구 낀 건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집주인 강아지가 제 침대에 오줌을 싼 거예요. 그래서 집주인한테 말하니까 첫 마디가 샤넬이 한 번도 그런 적 없는데? 샤넬이는 한 번도 나랑 5년 동안 살면서 침대에 오줌 싼 적 없어. 분명 다른 이유가 있을 거야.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그럼 씨발 내가 쌌냐? 사실 지금 문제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건 네가 알아서 할 문제고 난 내일 출근이라 일찍 자야 되는데 지금 어떡하냐고. 그러더니 얘가 정말 미안. 내가 침대 시트는 내일 빨을게. 이렇게 하고 끝났어요, 그냥. 그래서 그날 엄청 춥게 잤거든요.
출근해야 되는데 이게 무슨 날벼락이냐. 아무튼 저는 일단 잘게요. 이 냄새나는 침대와 함께.
그리고 그날 이후로 사이가 되게 대면대면해졌어요. 왜냐면 제가 설거지도 대신해주고 쓰레기도 버려주고 강아지 밥도 주고 그랬는데 그날 이후로 아예 안 했거든요. 사실 이걸 대체 왜 했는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제가 쉐어하우스에 대한 약간 환상이 있었나 봐요. 집주인이랑 친구같이 지내고 영어도 하고 막 그러면서 호주 라이프를 즐기는 그런 허상 같은 그런 메타버스 같은 환상이 있었나 봐요. 저는 집주인이랑 친해지고 싶었어요. 아무튼 저는 이 사람이 사과를 대충 해서 화가 났고 집주인은 침대 시트 빨았고 대충일지라도 사과를 했는데 뭐가 문제지 싶었나 봐요. 그러더니 어느 날 집에 와서는 나 너가 아직도 강아지 때문에 화난 거 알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저도 제대로 설명 안 하고 뚱해 있었으니까 답답한 거 이해가 가요. 근데 그 뒤에 하는 말이 나 진짜 솔직히 말하면 요즘 집안 분위기 때문에 미치겠어. 집은 집 같아야 되는데 집에만 오면 스트레스 받아. 나는 누군가 관계가 안 좋아지면 불안해지는 장애가 있어. 그리고 여기서 결정적으로 하는 말이 너 계속 그럴 거면 차라리 나 혼자 살 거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산다는 말은 날 내쫓겠다는 말인가 싶어가지고 아니야 나 진짜 괜찮아 <laughs> 라고 말을 했어요. 아니 사실 안 괜찮다고 괜찮다고 해야지 뭐 어떡해. 내쫓을까봐 무섭단 말이야. 내가 이 집을 어떻게 구했는데. 그러더니 얘가 아 그럼 우리 다 괜찮은 거지? 아 이제 좀 살겠다. 요즘 집안 분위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거든. 점심 맛있게 먹어 이러면서 그냥 집 방으로 그냥 그렇게 들어가더래요. 그러고 나서 얼마 뒤에 자기가 유럽에 가 있는 동안 강아지 좀 돌봐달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더 이상 강아지 때문에 문제를 만들고 싶지가 않았거든요, 사실. 그래서 못할 것 같다고 했더니 괜찮다고 이해한대. 그러더니 하메 언니한테 제 얘기를 했대요. 준이 강아지는 마치 자기 일이 아니라는 듯이 군다고. 아마도 강아지 오줌 싼 것 때문에 아직도 화난 게 분명하다면서 그 이후로 제가 이상하다 그랬대요. 근데 강아지가 왜 제 일인 거죠? 제 강아지인가요? 그럼 내가 얘 한국 데려가도 되나? 근데 강아지 돌보는 게 제 의무도 아니고 저도 여기 돈 내고 사는 건데 왜 나한테 이딴 것까지 시키는 거야. 뒤질라고. 어느 날은 강아지가 쓰레기통을 뒤져먹다가 토를 한 거예요. 그래서 집주인이 저랑 하메 언니를 불러갖고 닭다리뼈 때문에 그렇다. 너네가 닭요리를 했으면 쓰레기통을 높은 곳에 올려놔야 될 거 아니냐. 얘 사실은 닭다리가 아니라 바퀴벌레 먹고 토했던 거예요. 근데 그 바퀴벌레 약을 지가 쓰레기통에 버려놨던 거거든요. 그리고 강아지를 잘 살펴보래요. 또 토를 하나 안 하나. 진짜 호의로 해주는 게 정도가 있지. 죽고 싶어!
얘가 점점 원하는 게 더 많아지고 나중에는 화분에 물 안 줘서 죽었다고 이거 다 버려야 된다고 화를 내더라고요, 저한테. 저도 쉐어하우스에서 사는 게 처음이기도 하고 뭐 같이 사니까 이거 하나 정도는 해줄 수 있겠지, 그리 어려운 일 아니니까 해줄 수 있겠지 하고 받았던 게 나중에는 제 잘못이 되어버리니까 나 왜 여기서 돈 내고 housekeeping 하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좋은 집주인분들도 많이 계시고 제 경험이 다 맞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맨날 보는 가족이랑도 싸우는데 생판 남이랑 갑자기 같이 살게 되면은 당연히 트러블이 생기기 마련인 것 같아요. 뭐 집주인도 저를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아, 몰라. 아무튼 여러분 쉐어하우스 구하실 때 집주인이랑 같이 share를 하나? 그렇다면 집주인이 풀타이머인가? 집주인이 강아지를 키우는가? 집에서 강아지의 허용 공간은 어느 정도인가? 뭐 이 정도 확인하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일단 간식으로 점심 대신했습니다.
재난이 지나간 다리.
Thank you so much for helping me today.
I should dance.
제가 만든 닭갈비. 야, 카메라 너무 잘 나와서 저절로 있었는데? 협조를 하지 않는군요. 밥이나 먹겠습니다. 이 녀석과 함께한다. 이렇게 싸다듬으려고 배를 까는 이 요망한 녀석. 오늘 한 번도 싸다듬지 않았어. 아주 샤넬씨, 샤넬. 대가리를 내 배에다 갖다 대는 녀석. 무슨 뜻일까? 귀여워. 귀여우세요. 정말 좋다. 정말 지쳤네요. 바짝 벌 수 있을 때 벌고 빨리 떠버려야지. 그지 같은 바다 한탕하고 빨리 뜬다. <laughs> 제가 집주인과의 에피소드를 말씀을 드리진 않았는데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요즘 아주 폭발 직전입니다. 사실 마주치기도 싫은 그런 상태예요.
여러분, 목이 너무 부었어요. 몸이 계속 떨리고 약간 열도 나고 출근해야 되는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근데 비도 오고 가기가 싫다.
얼굴에 기름이 가득하네. 저 개새끼 또 짖네. 집에 오니까 다행히 아무도 없네요. inspection이 끝났나 봐요. 이것 봐. 내가 아침에 이렇게 싹 정리를 하고 나갔어. 아니, inspection 한다고 제 방을 guest room처럼 보이게 만들어달라는 거예요. 이 집에 자기만 사는 것처럼 보이도록. 근데 그거를 이번 주에만 두 번을 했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이번에 inspection 하는데.
너무 귀찮아. 누가 나 좀 씻겨줘라.